가운데 지점에서 반동 바꾸고요. 예. 거기 보고 가야 돼요. 요, 요 나이 M의 오른쪽 보면서 M 보면서 가는 게 아니에요. 그렇죠. 그 다음에 벽으로 완전히 붙어야 돼요. 그렇죠. 지금 좋아요. 다시 대각선. 더 활발하게 해야 돼요. 대각선은 빠른 평보 아니면 신장, 신장 속보예요. 빠른 속보 아니면 신장 속보예요. 더 활발하게. 에헤, 채찍도 떨었는데. 다시 바꿔요, 반동. 예. 회원님, 봐야 돼. 콧등으로 보는 거야. 말의 콧등으로 거기를 찍어야 돼. 영어를 찍으면 안 돼. 앞으로 가거나 영어로 보는 게 아니야. 약간 뒤쪽. 예, 여기. 저기 보고 들어가야 돼. 저기, 여기. 그렇죠. 다시 F에서 좀 더 활발하게 다리 빠박. 어, 네. 그렇죠. 그렇죠. 밀어내고 바깥쪽. 그렇죠. 그러면 고삐를 많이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. 그쵸? 더 활발하게 반동 바꾸고, 에, 활발하게 균형 잘 잡아요. 뒤꿈치가 올라가면 앞으로 쏠려요. 회원님, 회원님, 제가 뛰어도 그거보단 빨라요.
네.
왜 그래요? 자꾸 보내야 균형을 잡든 종아리를, 종아리를 쓰는 법을 알죠. 해봐야 돼. 자꾸 말로 설명 못해요. 사람마다 종아리가 쓰는 강도와 힘과 그게 있는데. 반동 바꿔요. 끝까지. 예, 여기까지 할게요.